KM은 없습니다. 나노가 기준인 세상에서의 작은 티끌도, 생명을 유지하기 위한 세균의 어떠한 시도도, 그리고 언제 발생할지 모르는 위험재해까지 KM에는 없습니다. KM에는 있습니다. 하얀 섬세함부터 붉은 열정, 그리고 세계 표준을 향한 한 발 앞선 노력이 있습니다. 제로에서 시작되는 무결기초 제품 기업 KM. 우리의 잠재력은 무한대를 향합니다. 제로에서 무한대로. 주식회사 KM. 무진에서 무한대로. 주식회사 KM의 시작은 국내 반도체 산업의 태동과 함께였습니다. cleanroom 내에서 사용되는 PVC 글러브를 시작으로 다양한 종류의 소모품을 차례로 국산화하여 국내외 반도체 산업 현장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저비용과 최저오염을 가능케 하는 글러브, 조금의 먼지도 발생하지 않는 오염 제어 와이퍼, 개방 부위를 최소화시킴과 동시에 편리한 작업을 가능케 하는 방진 의류, 신발바닥에 분진을 제거하는 청정 클리너, cleanroom 내에서 사용되는 각종 청정문구류와 정전기 사고 방지를 위한 제전용품까지 수많은 기초제품을 생산해왔고 지속적인 신제품 개발을 이뤄가는 KM이 세계의 표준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무균에서 무한대로. 세계 표준을 향한 KM이 쌓아온 노하우로 우리는 의료기기 분야까지 진출하고 있습니다. 가운 and drape를 국내에서 첫 번째로 개발하고 자체적으로 멸균 처리한 의료용품을 제공함으로써 수술 중 발생할 수 있는 위험으로부터 보호합니다. 2008년에는 라이프 사이언스 사업부를 설립하여 의료기기, 제약, 바이오, 병원 등에서 사용되는 멸균 포장 제품을 생산하고 있으며 엄격한 품질관리 기준에 의하여 생산됩니다. 이러한 성과들은 석탑산업훈장 수상, 산업통상자원부 신기술인증 획득, 중소기업청 글로벌 강소기업 지정 및 녹색경영 대상 수상 등으로 방증됩니다.
무재해에서 무한대로. 작은 먼지와 세균이 주는 생산 제품의 불량만큼 인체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위험까지 KM은 대비합니다. 석면, 분진, 전류, 화염에 오롯이 노출되어 있는 위험한 산업 현장에서 작업자의 안전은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작업자의 안전에서 최고의 품질이 나온다는 사명으로 화학용 글러브, 화염으로부터 생명을 지켜주는 원사를 사용한 방염복, 방화복, 글러브 등의 산업환경 안전용품들을 생산합니다. 무진, 무균, 무재해를 향한 KM의 다양한 제품들. 우리는 이 모든 제품을 단순히 생산하는 데 그치지 않고 통합물류 전산 시스템 WMS를 통해 직접 유통 제공합니다. 고객과 가깝게 위치한다는 것은 단순히 유통의 단순화가 아닌 그들의 니즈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장점으로 적용되고 있으며, 이로 인해 KM의 경쟁력은 더 단단해지고 높아가고 있습니다. 많은 작업 현장에서의 기초가 되는 KM의 제품들. 이 단단한 기초로 인류가 더 나은 삶을 이뤄낼 수 있다는 신념. 기술 집약 산업에서 사람으로 향하는 KM의 다짐입니다. 제로에서 무한대로. 주식회사 KM.